이 본문 말씀 가지고 즉시 즉시 즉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한민국 K 컨텐츠가 전 세계에서 참 많은 인기와 또 관심을 받고 있지요. 음악, 영화, 드라마, 음식, 패션, 심지어 욕도 한국 욕이 찰져서 <laughs> 모두가 한국 욕을 따라한다라는 뉴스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보니까 한류 유행어라는 이름으로 한국말을 영어 발음기호로 표기해서 그 뜻을 설명해주는 사이트도 보았습니다. 한 예로 AEGYO, 애교. <laughs> 애교라는 것을 이렇게 설명해 놓았더라고요. 한국에서 여성이 어리광을 부리는 것이 매체에도 자주 등장하고 사회 통용상 어느 정도 자연스레 받아들여지기도 하는 반면, 인간관계가 수평적이고 여성들이 대체적으로 능동적으로 털털한 스타일의 구미권에서는 이러한 애교에 경악한다. 드라마나 연애 프로에서 애교를 보고 그냥 방송이니까 그러는 것이고 현실에서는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날 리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애교라는 것을 일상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또 다른 단어로 강남, 대박, 갑질, 오빠, 언니, 어떻게, 사랑해, 이런 단어들도 설명해 주고 있더라고요. 더불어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도 설명해 줍니다. 뭘까요? 빨리빨리입니다. <laughs> 빨리빨리. 한국인 밑에서 일하는 외국인, 특히 주한미군이 가장 먼저 배우는 한국어가 빨리빨리라고 한다. 주로 한국인 밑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은 덜 산업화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많아 비교적 느긋하고 정확하지 않게 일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때문에 빨리빨리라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게 듣는다. 나중엔 이 문화에 익숙해져서 외국인들끼리도 서로 빨리빨리를 종용하는 문화를 볼 수 있다. 과거 호출기에서 8282로 표기하여 호출시마다 보내기도 했다라고 소개하기도 합니다. 매일 아침 우리 집에서도 늘 듣는 한류의 유행어 빨리빨리를 저도 많이 듣습니다. 우린 참 바쁘게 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빨리빨리를 재촉하는 사회를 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성품은 어떨까요? 우리 예수님은 빨리빨리 무언가를 재촉하는 분이실까요? 아닐까요? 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그곳에서 이틀이나 더 유하셨다라는 말씀을 보기도 합니다. 성격이 좀 느긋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 물론 예수님이 더 큰 기적을 일으키신 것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에서도 보면 땅 끝까지 제자 삼으라고 방향만 제시하시지 언제까지 제자 삼으라라는 기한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유독 많이 등장하는 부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즉시입니다. 즉시라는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 35번 사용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22절에서 33절이라는 한 단락인데요. 이 한 단락의 말씀 안에 즉시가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왜 예수님이 이렇게 다급하게 세 번이나 즉시를 재촉하셨는지 살펴보고 우리도 즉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즉시는 따라하겠습니다. 즉시 떠나라. 즉시 떠나라입니다. 마태복음 14장은 성경에서 너무나 유명한 장입니다. 왜 유명하냐 하니까 사복음서 전체에 유일하게 등장하는 오병이어 기적이 등장하는 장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4장, 마가복음 6장, 누가복음 9장, 요한복음 6장에 등장합니다. 왜 이렇게 잘 외울까요? 14, 6, 9, 6 이렇게 식사 꾸육꾸육 한다고 해서 <laughs> 오병이어 기적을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식사 6, 9, 6. 마태복음, 마가복음, 그 사복음서 전체에 유일하게 기록된 오병이어 기적이니까 얼마나 대단한 기적이겠어요. 사람들이 감동받았습니다. 대단히 놀랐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14장 21절 22절 말씀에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오늘 본문에 첫 번째로 즉시가 등장합니다. 예수님 영광 받으셨습니다. 왕으로 추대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있던 제자들의 어깨도 하늘로 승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꿈꿔왔던 그러한 일들이 지금 눈앞에 펼쳐졌죠. 놀라운 기적과 영광과 박수와 부러움을 한 몸에 지니게 되었습니다. 이 축제와 같은 이 시간에 예수님은 즉시 재촉하사 그곳을 떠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 축제와 같은 시간을 좀 더 즐겨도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 빨리 재촉해서 제자들을 그곳을 떠나게 하셨어요. 남아있는 군중들을 예수님이 내가 맡을 테니까 너희들은 빨리 떠나라. 오병이어 기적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오병이어 기적의 의미가 뭐죠?
요즘 아내가 하브루타 교육을 공부하고 있는데 하브루타 교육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성경에 없는 걸 상상 질문을 자꾸 던져요. 자꾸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자꾸 저한테 던지면서 저랑 말싸움을 붙이는데 이게 하브루타 교육이다 하더라고요. 예수님의 <laughs> 오병이어 기적의 의미는요, 예수님이 진정한 생명의 떡 되심을 드러내는 사건이 오병이어 기적입니다. 그런데 군중들은 진정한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은 보지 않고 예수님 손에 들려져 있는 떡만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열광했던 것입니다. 복음서에서 등장하는 예수님의 많은 기적들이 등장하지요. 근데 그 기적들은 그 기적으로서의 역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기적의 의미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마술쇼 하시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배고픈 군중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 대접하시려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적의 의미는 구약에 예언되어 있었던 그 말씀들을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적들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기적을 기적이라 표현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인인 것이죠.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군중들은 표적을 통해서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 보이는 기적의 떡에만 몰두해 있었던 것입니다. 이건 군중들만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군중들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에서는 마가복음 6장 52절 말씀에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떡 떼는 사건을 통해서 떡 떼는 사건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제자들 또한 그 마음이 둔해져 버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했지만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의 현장에서 어안이 벙벙해졌던 것이죠. 예수님의 사명과 제자들을 부르신 그 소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러면 안 되겠다, 즉시 재촉하사 그곳을 떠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때로 눈앞에 보이는 화려함에 속아서 우리의 소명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눈앞에 영광, 명예, 물질, 안락함, 화려함에 속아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소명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세상의 여러 가지 소문과 소식, 정보와 안내들의 볼륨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의 소명에 대해서는 그 볼륨이 작아져 있는 분들 없습니까? 우리 볼륨 조절 좀 합시다.
시편 1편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꾀가 등장하고요, 죄인의 길이 등장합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가 등장합니다. 거기가 어디입니까? 거기가 어디냐면요, 여호와의 말씀을 즐겁게 주야로 묵상하지 못하게 하는 그곳이 바로 악인의 자리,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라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부부가 주유소를 운영하시는 그 부부를 심방했습니다. 잠시 뵈었습니다. 부부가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밤 12시까지 그 주유소를 운영하고 계셨어요. 많은 차량들이 드나듭니다. 수시로 드나듭니다. 하루 중 얼마나 많이 신경 쓸 일들이 많겠습니까? 일도 바쁘지요. 그런데요, 일도 힘들지만 그 아내 집사님이 더 힘들었던 게 뭐냐 하니까 새벽 6시부터 밤 12시까지 일을 하니까 새벽 예배를 못 드린다는 거예요. 새벽 예배를 못 드려서 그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남편 집사님께 했습니다. 남편 집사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알바 천국에다가 새벽 6시부터 9시까지 주유소 일할 알바생을 구했다는 거예요. 알바생을 구하니까 이제 새벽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새벽 알바생 쓰면서 60만 원이 이제 매월 뭐죠? 월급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매월 60만 원이, 다르게 생각하면 매월 60만 원이 마이너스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그게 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60만 원 안 뺐을 테니까 새벽 예배 드리십니까? 알바생을 고용하더라도 매월 60만 원의 지출이 나가더라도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경건의 자리로 즉시 떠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떠나십시오. 즉시 떠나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있다면 지금 떠나셔야 됩니다. 떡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 보지 못하고 그 마음이 둔하여지고 있다면 떠나셔야 됩니다. 즉시 떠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즉시가 등장합니다. 따라합시다. 즉시 안심하라. 안심하라. 즉시 안심하라. 예수님이 재촉하셔서 제자들이 정신없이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배를 타고 강 건너편으로 가는 길인데요, 요한복음에서는 십리쯤 떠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리는 우리로 따지면 4km 정도 되지요. 4km 하면 또 그것도 감이 잘 안 오실까 봐 제가 오늘 찾아보니까요, 송림 본당에서 성남시청까지 또는 판교 도서관까지, 정자역까지의 거리입니다. 걸어서 가면 도보로 1시간 거리로 측정이 되더라고요. 시간은 밤 사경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밤 6시부터 새벽 6시까지 그 12시간의 시간을 사경으로 나누었습니다. 한 경에 3시간씩. 밤 사경은 밤 새벽 3시부터 새벽 6시까지의 시간을 밤 사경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간이라고 해요. 밤 사경하면 저는 생각나는 때가 있습니다. 중학교 3학년, 중학교 1, 2학년 때 그 사촌 형이랑 같이 신문 배달을 했습니다. 신문 배달을 하려면 새벽 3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신문사에 가면 우리가 배달해야 되는 신문들이 한 무더기 쌓여져 있습니다. 거기에 한 200부 정도 내가 배달해야 되는 것을 추려내고 그날 광고지로 들어가는 삽지를 막 집어넣고 난 다음에 한 4시 한 15분쯤 되면 이제 오토바이 타고 신문을 배달을 해요. 그 시간에는요, 도로에다 차도 없고요, 마을도 조용하고요, 캄캄합니다. 간혹 지나가는 동일하게 신문 배달하는 아저씨나 우유 배달하는 아저씨들을 만나게 되기도 합니다. 신문을 배달할 때면 동네 어기마다 심지어 그 대문 뒤에 있는 개도 잠자고 있다가 <laughs> 신문 들어오는 소리에 깨서 왈왈왈 짖기도 하고요. 군부대에도 신문을 줬었는데 군부대에는 신문을 여러 개가 들어가니까 돌돌돌돌돌 말을 이만큼 이만큼 만들어서 고무 밴딩을 해가지고 하나 둘 셋 해서 초소로 던지면요, 초소에서 자고 있던 군인들이 깜짝 깨기도 합니다. 그 시간에는 온 나라 사람들이 다 잠자는 시간이에요. 모두가 평안한 가운데 잠자리에 들어있는 그 시간입니다. 그 밤사경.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뭘 하고 있습니까? 잠자기는커녕 일렁이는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과 함께 싸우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사역은 얼마나 고단했겠습니까? 어젯밤에는 한 남자의 수만 5천 명, 어림잡아 10,000명 이상에 다니는 사람들이 식사 그 무료 급식 하더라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 또 가라 해가지고 또 배 타고 밤새 왔는데 풍랑을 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4절에서 25절 말씀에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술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캄캄한 새벽입니다. 풍랑이 일렁입니다. 하루 종일 사역하고 잠도 못 자고 파도와 싸우고 있습니다. 그 바다 한가운데 흰색 소복 입고 머리 흐트러뜨리면서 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십중팔구 뭡니까? 귀신이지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있습니까? 그분 신학교 가야지요. 12 제자보다 더 신앙이 좋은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6절에서 27절 말씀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루마니아의 범브란트라는 목사님이 공산권과 싸우다가 감옥에 14년 동안 갇혀 있었대요. 감옥에 14년 동안 갇혀 있으면서 성경 열심히 읽으셨답니다. 성경 읽으면서 한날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이 성경에 얼마나 있나 싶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동그라미 치면서 읽어보니까요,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표현이 366번 나온다고 합니다. 366번. 1년 내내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366번 매일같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좀 안 맞지 않습니까? 1년은 365일인데 좀 아다리가 좀 안 맞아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4년에 한 번씩 윤달이 있어가지고 2월 29일까지 있더라고요. 우리 주님께서 단 하루도 두려움에 빠질까봐 세심하게 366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자주 표현하시는 표현 있죠. 인생의 밤 사경. 캄캄한 밤 밤새 수고하고 노력했지만 허무한 결과들 뿐입니다. 누구도 나의 수고와 애씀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문제 해결이 되기는커녕 오해와 갈등만 남아 있습니다. 그 시간에 우리는 버려진 것 같고 그 시간에 우리는 거부된 것 같은 그런 느낌 들 때 있지요. 어쩌면 지금도 그런 마음 속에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이콜로지 투데이라는 그 책에 칼 알브레츠라는 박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의학 전문가들은 우리가 두려워할 때 가지는 감정과 불안할 때의 감정은 생물학적으로 동일한 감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5가지의 두려움을 요소를 이야기하는데요. 소멸, 절단, 자유의 상실, 분리, 자아의 죽음을 소개합니다. 여기서 제일 무서운 게 자아의 죽음이에요. 그 다음 단계가 뭡니까? 분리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분리불안을 겪죠. 유치원을 처음 갈 때 엄마랑 떨어지기 싫어하고 엄마가 눈앞에 안 보이면 응아응아하고 우는 거, 그 분리불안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 분리불안이 최고의 무서운 두려움이 자아의 죽음 그 밑에 있을 정도로 분리불안이 대단한 두려움을 준다고 합니다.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과 분리되어 있습니다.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에 우리 주님 뭐하고 계십니까? 제자들을 향해서 찾아오고 계셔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곁에 계시려고 달려오고 계셔요. 지금 제자들이 있는 곳 육지로부터 십리 떨어졌다 했습니다. 4km입니다. 도보로 1시간 걸린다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그 육지로부터 1시간을 걸어서 제자들에게 지금 달려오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깊은 밤 무리를 걸어서 밤 사경을 헤매고 있는 제자들 곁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밤 사경 있지요. 그 시간 우리 주님 뭐 하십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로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 예수님 말씀 들읍시다. 즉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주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속 계셨다며 육신의 한계 때문에 시간적으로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 하늘로 승천하셔서 성령 파라클레이토스 곁에서 도우시는 그 분을 우리의 각자 각자에게 보내주셨기에 우리 각자 각자가 어디에 있든 파라클레이토스 곁에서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으로부터 우리는 그 두려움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성령께서 각 성도들에게 그 음성을 들려주시는 오늘 이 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재앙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에 순종하여 즉시 안심합시다. 세 번째 즉시가 등장합니다. 즉시 붙잡으란데요. 따라합시다. 즉시 붙잡으라. 붙잡으라. 물 위를 달리는 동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옛날에 동물의 왕국인가 이런 데서 많이 봤을 거예요. 바실리스크 도마뱀이라는 그 도마뱀은 물 위를 막 달려갑니다. 뒷발질을 강하게 내디딘 후에 물의 표면 장력을 이용해서 1초에 20번 발을 움직인대요. 1초에 20번. <laughs> 도저히 감이 안 오는데요. 1초에 20번 이상 발자국을 떼면서 물 위를 달린다고 합니다. 이거를 착안해서 과학자들이 계산을 해보니까요, 성인 남성이 물 위를 달릴 수 있는 방법은 시속 112km로 달리면 된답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빠른 우사인 볼트가 시속 36km인데 우사인 볼트보다 3배만 빨리 달리면 됩니다. 1초에 20번 이상 발을 내디디면서 우사인 볼트보다 3배로 빨리 달리면 우리도 물리학적으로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저는 수영을 배우겠습니다. 베드로는 풍랑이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깨닫고 예수님을 향해 나아갑니다. 물 위를 걸었습니다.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어제는 오병이어 기적의 기적을 맛보았다면 오늘 물 위를 걷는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 바라보며 물 걷던 그가 갑자기 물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왜 물에 빠집니까? 마태복음 14장 29절 30절 말씀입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거친 풍랑 속에서 예수님 바라보던 그는 바람에게로 그의 시선이 옮겨졌습니다. 바람은 여전히 있었습니다. 바람은 밤새 불었습니다. 바람은 예수님이 등장할 때도 계속 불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바람은 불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우리를 두렵게 하는 두려움의 요소들은 여전히 우리 삶에 있습니다. 우리가 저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두렵게 하는 두려움의 요소들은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코로나, 우리 지난 2년 반 동안 얼마나 두려워했습니까? 그 코로나 없어졌습니까? 아니요. 뉴스에 보도되지 않았을 뿐 오늘 또 하루 확진자가 54,766명입니다. 54,766명. 처음에 코로나 확진자가 우리나라에 한 명 들어왔을 때 전 국민이 얼마나 두려워서 한 명 들어왔는데 지금 54,000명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 <clears throat> 우리를 두렵게 하는 두려움의 요소들은 언제 어디서나 천국 갈 때까지 늘 있을 겁니다. 거친 바람과 풍랑은 여전히 우리 주변을 우리를 위협합니다. 그렇지만 그 시선이 주님을 향할 때는 파도를 밟고 물 위를 걷습니다. 그런데 그 시선이 바람을 향할 때는 파도 속에 함몰되는 것이죠. 불같은 선지자 엘리야 아십니까? 엘리야. 바알과 아세라 850대 1로 갈멜산 전투에서 영화 같은 승리를 거두었던 선지자입니다. 3년 6개월 동안 긴긴 가뭄에도 불구하고 7번 기도했더니만 손바닥만한 구름이 나타났는데 그 손바닥만한 구름에서 3년 6개월의 가뭄을 해결하는 비가 내렸습니다. 그랬던 그가 갑자기 로뎀나무 아래에서 부정한 짐승 까마귀가 전해주는 떡 조금씩 얻어먹어가면서 연명하는 그런 비참한 인생으로 전락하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 열왕기상 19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3절 말씀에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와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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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 뒤에 로뎀나무 아래에서 나는 막 이제 죽을랍니다 막 이러면서 그러게 돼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가 그 형편을 보고 엘리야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늘에서 불 내려주세요, 하늘에서 비 내려주세요, 하늘만 바라보며 기도했던 그 엘리야가 뭘 보기 시작한 거예요? 이세벨이라는 그 여성의 위협, 그거 보면서부터 그 형편을 보면서 덜덜덜덜덜 떨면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나 이제 죽을랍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뭘 보고 있습니까? 우리 집안 꼬라지 보면 한숨밖에 안 나오죠. 하지만 우리 주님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옮겨야 됩니다. 문제만 바라보면 한숨만 나오지만 문제를 해결하실 우리 주님 바라보면 기도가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물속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향해 우리 주님 어떻게 하십니까? 마태복음 14장 31절 말씀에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래전에 그 버스 광고판을 본 적이 있습니다. 버스 타면 이렇게 동그란 손잡이 있잖아요. 동그란 손잡이 이렇게 타고 창가를 보는데 창가 위에 이렇게 모퉁이에 광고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한 광고지가 기억에 오랫동안 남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는데 광고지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흔들리면 붙잡아야 합니다. 너무 적실한 광고 아닙니까? 버스 손잡이 타고 흔들리는 사람들에게 흔들리면 붙잡아야 됩니다 라는 광고 표지판이 있는 거예요. 이 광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 광고는 한 교회에서 붙여놓은 전도지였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흔들리는 버스처럼 흔들립니다. 흔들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뭘 해야 됩니까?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반석 대신 우리 주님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흔들리는 버스와 같은 인생길에서 여러분도 뭐 붙잡고 있습니까? 뭘 그렇게 붙잡고 있습니까? 나 이거 붙잡으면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아. 나 이거 붙잡으면 물에 안 빠질 것 같아. 우리 자식들은 이거 붙잡으면 나처럼 살지 않을 것 같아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뭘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까? 오늘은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뭘 붙잡으려고 그렇게 기도하시겠습니까? 오늘 아침에 어머니 기도에 잠시 방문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시더라고요. 오늘 저녁에는 수요 예배로 여기 오셨죠. 내일 새벽에는 또 새벽 예배 드리시겠죠. 매일 아침마다 한 구절 묵상하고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로 말씀 붙드는 성도님들 참 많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좋은 선물인 것 같습니다. 우리 집도 매일 아침마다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차인표 씨의 목소리로 아침을 깨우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말씀을 경건을 살아내는 성도님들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붙드시는 말씀이 삶의 자리에 적용되어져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경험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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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의 도움 되시는 주님의 손 붙들고 고난 가운데 또는 어려움 가운데 물속에 빠져 있다면 주님 손 붙들고 또 다시 일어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세 가지 즉시가 등장하죠. 즉시 떠나라. 교만의 자리, 오만의 자리, 죄의 자리, 유혹의 자리 즉시 떠나십시오. 하나님 말씀이 기억나지 않고 있다면 하나님 말씀이 기억나는 그 자리로 떠나십시오. 즉시 안심하라. 캄캄한 밤 사경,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써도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그 밤 사경을 지나는 분들 계실 겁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세 번째 즉시, 즉시 붙잡으라. 흔들리면 잡아야 합니다. 굳건한 반석 대신 우리 주님 말씀 굳건하게 붙잡읍시다. 제가 즉시라고 이야기하면 떠나라, 즉시라고 이야기하면 안심하라, 즉시라고 이야기하면 붙잡으라. 함께 외치고 기도하기 마치겠습니다. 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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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